남자를 만나서 연애를 하는데 여유가 없었던 윤미라 씨. 그나마 만났던 남자가 하필 양말 사장 홍모 씨와 같은 사람이었다니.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텔런트 윤미라. 요즘의 젊은 사람들은 윤미라 씨에 대해 티비 드라마에서 아주머니의 역할을 주로 맡는 평범한 중년의 배우로 알고 있는 분들도 제법 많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더 예전의 윤미라 씨, 칠십 년대 활동하였던 당시의 윤미라 씨는 그야말로 관능적인 매력을 지닌 미녀 스타였습니다. 커다란 눈동자에 시원시원한 이목구비, 그리고 백육십팔 센티미터의 큰 키로 많은 인기를 누렸던 여배우로 당시 윤정희, 문희, 남정임 등 일 세대 트로이카들의 활동이 뜸해지던 칠십 년대 초에 윤미라 씨는 한혜숙 씨 등과 함께 혜성처럼 등장해서 그 빈자리를 확실하게 채워주며 활발한 연기 활동을 해나갔던 배우였습니다. 지금은 주로 티비 드라마를 통해서 활동을 하는 윤미라 씨이지만 원래 전성기 시절의 그녀는 영화판에서 활동을 하던 배우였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영화 사랑하고 있어요의 단역으로 데뷔 후 수많은 작품 활동을 해오던 그녀. 천구백칠십칠 년도의 영화 고가를 통해 대종상 여우주연상을, 이듬해인 천구백칠십팔 년도에는 영화 부초로 백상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며 그야말로 칠십 년대 최고의 전성기를 달리게 됩니다. 그렇게 배우로서 절정의 인기를 달리던 그녀, 이윽고 이례적으로 그녀는 미국 헐리우드에 진출할 기회를 잡게 됩니다. 헐리우드에서 명감독으로 유명한 테렌스 영 감독, 영화 제임스 본드 공공칠의 감독으로도 유명했던 그는 당시 한국전을 그린 영화 오인천의 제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화의 여주인공 역으로 한국의 여배우를 뽑으려고 오디션을 실시했고, 이에 헐리우드 진출에 부푼 꿈을 갖고 당시 내로라하는 관록 있는 여배우 삼십여 명이 응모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두 테렌스 감독의 마음에 들지 않았고 삼십여 명 모두 오디션에 탈락했다고 하는데요. 그런 사실을 알고 뒤늦게 응모했던 윤미라 씨가 테렌스 감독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윤미라 씨는 테렌스 감독의 새 영화 오인천의 여주인공으로 전격 발탁되게 됩니다. 이는 한국 여배우 역사상 최초로 여주인공으로서 헐리우드에 진출하게 되는 쾌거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칠십팔 년 당시 윤미라 씨에게 지급될 예정이었던 계약금은 무려 오천만 원 정도로, 이는 지금의 돈으로 환산할 경우 대략 십억 원이 넘는 금액이라고 하니 가히 파격적인 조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인상적인 연기력과 서구적인 미모로 헐리우드에 진출하게 된 윤미라 씨. 그렇게 한국 여배우의 멋을 전 세계에 과시하게 되려던 찰나, 윤미라 씨의 꿈은 산산이 부서지게 됩니다.
대종상과 백상예술대상 등 각종 권위 있는 상을 수상하며 헐리우드의 연기자로 거듭나려던 순간 윤미라 씨는 때 아닌 양말 공장 사장과의 불륜 스캔들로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듭니다. 바로 간통죄와 사기죄로 고소를 당하게 된 것인데요. 일반적인 스캔들이 아닌 여배우에게는 그야말로 치명적인 스캔들로 천구백칠십구 년도 당시 스물아홉 살이었던 윤미라 씨가 삼십오 세인 양말 공장의 사장이었던 홍 씨와의 간통 혐의로 홍 씨의 아내에게 고소를 당하게 된 것에 이어 당사자인 홍 씨에게도 사기죄로 고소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사건의 순서는 먼저 양말 공장 사장이었던 홍 씨가 윤미라 씨를 사기로 고소를 한 것이 먼저로, 홍 씨의 주장에 따르면 일 년 전인 칠십팔 년도에 윤미라 씨에게 천만 원을 빌려주었으나 받지 못하였다. 그리고 십여 차례에 걸쳐서 서로 동침을 하였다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네, 채무 관계는 둘째치고 동침을 하였다는 내용을 굳이 공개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에 윤미라 씨 측은 이는 전혀 사실 무근이며 자신과의 사적인 일들을 폭로한 것에 대해 명예훼손죄로 맞고소를 하였습니다. 홍 씨로부터 천만 원을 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중 팔백만 원은 어머니의 사업자금 명목으로 합의하에 빌린 것이고 나머지 이백만 원은 홍 씨가 자신을 동생 삼은 것을 기념하기 위한 것이라며 당시 그냥 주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동침에 관한 것도 단 한 차례도 그런 적이 없다며 강하게 부인하였습니다. 둘 사이 간에 법적으로 첨예하게 대립하는 상황. 당연히 홍 씨의 부인도 뒤늦게 이를 알게 되었고 남편인 홍 씨와 윤미라 씨 양측 모두를 간통 혐의로 고소를 하게 된 것입니다. 양말사장 홍 씨와 윤미라 씨 두 사람은 간통 혐의를 받는 와중에도 윤미라 씨는 동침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 라고 강력하게 부인하는 반면 홍 씨는 여전히 동침한 것이 맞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윤미라 씨는 그러다 치고 홍 씨는 좀 의아한 일이죠. 자신이 간통 혐의를 받으면서까지 계속 동침을 주장하는 것이 말이죠. 아무튼 양측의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하는 가운데 재판은 치열하게 삼 년간이나 계속되었습니다. 당연히 그 삼 년 동안 윤미라 씨는 언론을 통해 사회의 지탄을 받았으며 배우 활동을 비롯한 모든 활동이 정지되고 더 이상 재기하기가 어려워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기나긴 삼 년여의 시간이 지나고 치열한 법정 공방을 계속한 끝에 결국 윤미라 씨는 무죄 판결을 받아내게 되어 자신의 결백을 입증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처럼 그녀의 이미지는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받게 되었습니다.
윤미라 씨와 양말 사장 홍 씨는 정말로 어떤 관계였을까요? 추후에 말하길 양말 공장 사장인 홍 씨와 윤미라 씨는 광고 촬영을 하는 일 때문에 서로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홍 씨가 윤미라 씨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었고 두 사람은 친한 사이로서 자주 만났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홍 씨가 윤미라 씨에게 자신이 유부남인 사실을 숨기고 총각 행세를 하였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사실을 몰랐지만 시간이 지나자 홍 씨가 유부남이라는 사실이 들통이 났고 윤미라 씨는 홍 씨에게 바로 결별을 선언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홍 씨는 이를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그토록 잘해주고 서로 마음이 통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와서 일방적인 이별 통보라니, 그동안 내가 여기까지 공을 들이고 해온 게 너무 아깝다. 이대로 나랑 헤어질 수는 없다. 라는 심정이었을까요? 윤미라 씨의 단호한 결별에 달래도 보고 협박도 해봤던 홍 씨. 최후의 협박을 해보고 그것마저 통하지 않는다면, 가질 수 없다면 망가뜨리겠다는 생각이었을까요? 결국 뜻대로 되지 않자 예전에 돈을 빌려주었던 것을 빌미로 윤미라 씨를 사기죄로 고소하게 됩니다. 거기에 더해 사기죄로 고소함에도 불구하고 굳이 동침했다는 주장까지 더해서 말이죠. 홍 씨의 의도대로 여배우에게 치명적인 스캔들로 인해 그동안 윤미라 씨의 배우로서의 활동은 완전히 중단이 되었으며 배우로서, 연예인으로서 치명적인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삼 년간의 기나긴 법정 공방 끝에 결국 무죄를 입증받게 되었더라도 말이죠. 하지만 생각해보면 가장 불쌍한 건 뭣도 모르고 있다가 아닌 밤중에 홍두깨로 날벼락을 맞은 양말사장 홍씨의 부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 다음이 윤미라 씨가 되려나요? 아무튼 한 남자의 불장난 때문에 두 여자의 인생에 잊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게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무죄로 결백을 입증받은 후 시간이 지나자 티비 드라마를 통해 조금씩 다시 방송활동을 할 수 있게 된 윤미라 씨. 예전처럼 영화에서는 그 모습을 볼 수 없지만 이제는 친숙한 티비 드라마에서 작품을 가리지 않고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으로 어느덧 칠순이 넘은 나이가 돼버린 윤미라 씨. 그녀는 아직까지 결혼을 한 번도 하지 않은 미혼이라고 합니다. 성공한 미모의 여배우로서 그녀가 마음만 먹었다면 결혼을 하는 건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그녀가 결혼을 하지 않고 독신으로 지내는 나름의 이유. 윤미라 씨는 집안의 맏딸로서 밑으로 네 명의 동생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녀가 연예계 생활을 하며 번 돈으로 집안의 가게가 운영되어 왔고 동생들의 학비와 뒷바라지까지 직접 해오며 대학까지 보낸 건 물론 현재까지도 나이든 노모를 직접 모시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바쁜 연예계 활동까지.
남자를 만나서 연애를 하는데 여유가 없었던 윤미라 씨. 그나마 만나던 남자가 하필 양말 사장 홍모 씨와 같은 사람이었다니 큰 충격과 남자에 대한 불신으로 이후 연애에 대한 미련을 말끔히 버리고 그저 수많은 드라마를 통하여 배우로서의 일에만 신경 쓰는 삶을 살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는 어느덧 칠순의 나이가 된 윤미라 씨는 가끔 울적할 때면 나이든 어머니를 모시고 바람도 쐬고 평범하게 운동을 하기도 하며 그렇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의 이런 삶에 큰 불만은 없지만 그래도 혹시 남자를 만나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저 진정으로 존경할 수 있는 그런 남자를 만나 결혼을 해서 자선사업을 하면서 살고 싶다는 작은 소망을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다양한 작품에서 좋은 연기를 보여주며 활약을 하였던 그녀, 이제라도 그녀의 바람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윤미라 씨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